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그 건물 안에 숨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탄인가요? 네. 이 방법 이용하시면 여러분들 양키들로부터 숨을 수 있습니다. 매번 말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의 Gta 파이브의 안전한 플레이를 위해서 이렇게 버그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일단 위치는 쪽에 있습니다. 위치. 위치는 헬기장이랑 선착장인데 가보시면 이렇게 지파기 모양으로 된 길이 있는데요. 길 끝에 있습니다. 테니스코트 바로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제 아시겠죠? 예, 여기서 이제 앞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 주차장이 있는데 원래는 이쪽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갈 수가 없지만 이쪽을 통해서 들어가면 돼요. 이자, 어, 보시면, 어, 주차장 내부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쪽에 보시면 숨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몸을 숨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쪽에 있으면 총질 당하든 뭘 당하든 당할 수가 있는 반면에 이쪽에 보시면 총질이 안 돼요. 밖에서 총을 한번 쏴보세요. 총이 안 쏴져. 안전하게 본인 몸을 숨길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간단하죠. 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